Time to roll out.
야, 우리는 왜 이자주야 이거? 아니 병신 같은 게임. 아이씨, 좆됐다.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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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스트라보 스트라보 스트라보
Enemy armor is damaged.
스트라보.
We've hit them, but didn't penetrate their armor. Enemy armor is hit.
뭐야, 얄킬이야?
Permission to engage. Enemy armor is damaged.
아니 세상에.
Enemy armor destroyed.
상대방이 삼자 주면 어, 정석대로 라인 싸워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랑 행복한이 이지랄 떨고 있는 건데.
Ready to fire. Penetration. One of our tracks is damaged. We're immobilized.
아이 저런 씨.
Track fixed. Let's move.
이해되죠? 지금 이 플레이 이해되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는 이자주고 쟤네는 삼자주니까 정면 라인을 하나를 유지하면은 당연히 삼자주가 유리하죠?
Enemy vehicle destroyed.
당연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넓게 퍼져가지고 자주포 어그로를 분산한 거예요. 어, 그냥 나 때려라 이거죠 그냥. 그리고 저는 이제 달릴 겁니다. 어, 그냥 아니다, 이거 먼저 패고 가자.
Enemy armor is hit. Got him!
그냥 무시하고 달려버려. 그냥 라인 라인을 그냥 안 서는 거예요. 그냥 아 니들이랑 안 싸워 이거예요 지금. 그냥 가서 <laughs> 자주 잡고 뛰면 돼. 나 이제 언덕 가야지. 뭐 아군들이 정리를 다 하겠네요.
Penetration.
Enemy armor is damaged.
끝났죠, 이러면. 어때요, 여러분들? 좆됐죠? 잠깐만, 뭐야. 야, 가두리. 가두리 양식. 가두리 양식 들어보셨어요, 여러분들? 가두리에 지금 갇힌 거임, 얘네. 왜 자주포 새끼들 오칠 안 쏘냐? <clears throat> 오칠 이 새끼 나한테 한 클립 쏟아 부으려고 나온다, 일로. 한 발, 두 발. 행복한이 다 쳐맞네. 두 발. 장전이죠, 오칠. <laughs> 사구. 사구 뺑뺑글 돌면서.
Enemy armor is hit. Enemy armor is damaged.
어, 수고링.
Got him!
애송이 새끼 슈니컴이구나.
Gotcha.
행복한 지켰고.
Penetration. Enemy armor is hit.
어때요? 좋은 전략이죠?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삼자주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픽이 잡히면은 그냥 라인을 최대한 많이 만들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처음에 행복한이랑 연합군도 아 씨발 왜 쟤네만 삼자주해 그러면서 어디 가야 돼 막 이랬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도 삼자주였으면 그냥 다 같이 올라갔지, 언덕에. 크람바겐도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이자주고 쟤네가 삼자주니까 다 같이 언덕에 가서 다 같이 자주포를 맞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알겠죠? 일 급이네.